기원전 260년 장평 대전에서 조나라 군사 45만 명이 진나라 군사에 의해 생매장된다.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한 기원전 221년으로부터 40년 전 일이다. 기원전 257년 서쪽 진나라가 또 다시 조나라 수도 한단을 공격하고 조나라 승상 평원군이 위나라 안리왕과 처남인 위 승상 위무기 신릉군에게 구원을 요청한다. 신릉군의 형인 안희왕은 10만 대군과 장군 진비를 지원하나 진 소양왕의 협박으로 겁을 먹고는 장군 진비에게 사태를 관망하라고 지시한다. 신릉군이 안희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왕비 여의를 이용해서 왕의 침실에서 지휘권인 진비의 병부를 훔쳐 무사주애를 데리고 간다. 병권을 안 내놓는 진비를 격살하고 위나라 10만 대군을 이끌고 조나라를 도우러 간다. 이는 신릉군의 식객인 후영의 권고 때문이고 위나라 신릉군이 출동하자 초나라 춘신군도 이에 동조해서 조나라를 돕는다. 전쟁이 끝난 후 형인 위 안희왕의 분노가 두려워 신릉군은 10년간이나 조나라에 머물고 귀국을 안 한다. 기원전 247년 진나라가 또 위나라를 공격하자 신릉군이 귀국해 상장군이 되고 육국 제후국들을 모아 진을 격퇴한다. 진나라를 함곡관까지 추격한다. 진나라가 이간질을 써 신릉군의 역모 소문을 내고 위나라 안리왕이 신릉군을 의심하자 모든 병권을 내놓고 술만 마신다. 4년을 매일 술만 마시고 허송세월을 한 신릉군이 사망한다. 기원전 225년 결국 위나라는 진시황에게 멸망한다. 수도 대량성이 침수된다. 군자란 덕망 있는 귀족을 말합니다. 즉 왕실 종친이나 대부 권신 가문의 일원을 말합니다. 전국시대 사군자로는 제나라 맹상군, 조나라 평원군, 위나라 신릉군, 초나라 춘신군이 있는데 이들은 모두 왕실 종친으로 식객을 3,000명이나 데리고 있는 부자들입니다. 진나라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한 것이 기원전 221년이니 불과 30년 전 사람들입니다. 제나라 맹상군에게서 유래된 고사성어의 계명구도란 말이 있습니다. 닭이 울어서 길을 찾다라는 뜻이죠.